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의 자비에 드리는 찬미. 하느님의 사랑은 꽃이며 자비는 그 열매이다. 이를 의심하는 영혼은 하느님의 자비에 대한 이 찬미를 듣고 그분께 의탁해야 할 것이다. 성부의 품에서 쏟아져 나오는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하느님의 가장 위대한 속성이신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인간의 이해를 넘어서는 무한한 신비이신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지극히 복되신 삼위일체의 신비에서 쏟아져 나오는 샘이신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인간이나 천사의 어떠한 지력으로도 통찰할 수 없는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모든 생명과 행복이 흘러나오는 원천이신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천국보다 더 좋으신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기적과 놀라운 일들의 근원이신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온 우주를 둘러싸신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강생하신 말씀이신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예수님 성심에 열려진 상처에서 흘러나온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저희를 위하여, 특히 죄인들을 위하여 예수님의 성심 안에 있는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성체 성사를 제정한 때에도 그 깊이를 헤아릴 수 없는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성교회의 설립에서도 그 깊이를 헤아릴 수 없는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거룩한 세례성사에서도 그 깊이를 헤아릴 수 없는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저희의 의화에서도 그 깊이를 헤아릴 수 없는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저희의 일생을 통하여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특별히 임종시에 저희를 감싸 안으시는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불멸의 생명을 저희에게 주시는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저희 삶의 모든 순간에 저희와 함께 하시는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지옥불에서 저희를 보호하시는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냉담한 죄인들의 회개 가운데 계시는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천사들과 성인들에게도 이해할 수 없이 무한하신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하느님의 모든 신비 가운데서도 그 깊이를 헤아릴 수 없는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모든 비참함에서 저희를 끌어올리시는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저희의 행복과 기쁨의 원천이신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저희를 무에서 유로 불러내어 주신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주님의 손으로 하신 모든 일들을 감싸 안으시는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손수 창조하신 만물의 영광이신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저희 모두가 잠겨있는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고뇌에 찬 마음에 감미로운 위안이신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절망한 영혼들의 유일한 희망이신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마음의 안식이며 두려움 가운데 평화이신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거룩한 영혼들의 기쁨이며 황홀함이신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모든 희망에 대한 희망을 불러일으키시는 하느님의 자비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자비가 끝없으시고 다할 줄 모르는 연민의 보고이신 영원하신 하느님, 저희를 어여삐 보시고 저희에게 주님의 자비를 내려주시어 어려울 때 절망하거나 낙담하지 않게 하시며 크나큰 믿음을 가지고 사랑과 자비 그 자체이신 주님의 거룩한 뜻에 순명하게 하소서. 오, 헤아릴 수 없이 무한하신 하느님의 자비여, 그 누가 주님을 합당하게 찬양하며 경배할 수 있겠습니까? 전능하신 하느님의 가장 좋은 속성이시여, 주님께서는 죄로 가득한 인간에게 감미로운 희망이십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